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윤규 변호사입니다. 제가 오늘은 제 학창 시절의 어떤 우상 <laughs> 미나공주님. 저한테 특히 기억에 남는 거는 제 학창 시절에 옆 학교에 골든벨을 했었어요.
네.
그래서 와, 왜 우리 학교는 안 오시지? 막 그랬는데 그때 사실 뵙던 분을 제가 뵙게 돼서 너무 좀 어, 떨림, 떨립니다. 그래서 사실 또 한동안 제가 또 티비에서 못 뵙다가 최근에 또 코로나 스페인 방송에 나오시면서 저 그때 다시 한번 또 너무 반가웠었거든요.
맞아요. 아, 네.
Primero, lo siento mucho por lo que está pasando en España. España es un país muy especial para mí también, así que me duele mucho. Así me encantaría.
So, um, yeah, lots of things have happened, you know, um, three years of r- running a company and meeting so many people who want to change their lives.
오늘 모시게 돼서 개인적으로도 제가 굉장히 영광이고요. 지금 이제 작가님으로 또 활동을 하고 계시고 최근에 나의 첫 외국어 수업이라는 또 책도 펴내셨어요. 그래서 제가 책도 굉장히 좀 감명 깊게 읽었고, 네, 수험생분들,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자기계발에 힘쓰시는 분들, 직장인들의 어떤 평생 고민이 또 외국어잖아요.
아, 감사합니다.
그죠? 그래서 잘 안 되실 텐데 이제 성인이 돼서 또 공부를 하셔서 지금 오 개 국어를 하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그 노하우들을 한번 제가 들어보려고 한번 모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제가 알기로 정말 열정이 많으신 분들이 이 채널을 보고 계신 걸로 <laughs> 네, 그렇게 알고 있는데, 저도 여러분만큼, 어, 한 우물을 파면서 정말 열심히 언어 공부를 해온 사람이고요. 그래서 저는 무엇보다 언어 덕후인데요. 그 밖에 하는 일은 방송 일도 하고 또 글도 쓰고, 어, 유튜브도 저도 운영하고 있고, 그리고 뭐 강연도 하고 다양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손미나입니다.
본격적으로 그러면은 이 백 일 법칙, 이 책의 파트가 제가 여섯 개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 중에 이제 세 파트가 백 일 법칙에 대해서 설명해 주셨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게 기초 쌓기, 실력 키우기, 홀로서기, 준비 이렇게 이제 해주셨는데 간단하게 혹시 좀 이 부분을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clears throat> 네. 홀로 서기 위한 준비. 홀로 서기 준비. 네. 네. 우선, 어, 첫 번째 단계, 그러니까 제가 그 나름대로 정한 건데요.
네.
이 책을 쓰기 위해서 급조한 게 아니라, 어, 삼십 년 동안 제가 다양한 언어를 배우면서 여러 각도에서 테스트를 해보니까, 아, 요렇게 하면은 새로운 언어를 배우는 게 하나도 두렵지 않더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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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정말 나이랑 상관없이 제가 앞으로도 대여섯 개 언어를 더 배우겠다고 꿈을 꿀 수 있는 이유도 여기에 있거든요.
네.
근데 우선 첫 번째는, 어, 많은 분들이 물어보세요.
네.
문법을 얼마나 공부해야 되고 문법 정말 꼭 중요하냐. 내 친구는 문법 공부 하나도 안 했는데 외국 갔다 오니까 말 잘하더라.
네. 네.
중요합니다.
중요해요.
문법은 중요합니다.
네. 문법은 중요하다. 네.
왜냐하면 집을 짓는데 철근을 하나도 안 세우고 집 짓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초가집 날아가요, 그거. 예, 그거는 당장은 발음 좋은 것 같고 말 잘하는 것 같아도 그 일정 이상 성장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네, 그쵸.
그러니까 어느 정도 단계에 이르면은 그때부터 문법이 이제 힘을 발휘하거든요.
네. 아, 어느 단계 이상부터 문법이 힘을 발휘하는 거예요?
네, 물론 기초적인 어, 어떤 그 대화를 하고 말을 만드는데도 문법이 당연히 필요하지만 문법이 만약에 백, 백 개가 있다.
네.
그러면 처음에 그 백 개 중에서 문법이 만약에 백 개가 있다. 그럼 백 개 중에서 진짜 기본이 되는 중요한 건 한 이십 퍼센트 정도예요. 그 이십 퍼센트만 알면 사실 서바이브가 가능하기 때문에 사실은 우리 학, 학교에서 어떤 배우는 방식은 이걸 백 가지 다 한 다음에 그리고 듣기랑 말하기를 하거나 한다고 생각하거나 아니면은 백 가지를 다 하면 듣기 말하기가 자, 저절로 될 것처럼 착각을 하는데 절대 아니죠.
네. 네. 그런 희망을 갖고 있죠. 어, 아마 똑같이 하셨을 것 같은데 저희 때 성문 종합영어를 막 달달달달 달달달.
아우, 거의 베고, 베고 자면 기억을 더 잘한다고 그래서 맨날 베개처럼 베고 자고 그랬어요. <laughs> 근데 진짜 어느 순간 죄송하지만 그 책을 만드신 분들께는 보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안에 사실 너무 많은 티엠아이예요.
네. 너무 많은 그냥 백 개라고 치면 그 안에 한 백오십 개 정도 있지 않을까요?
그러니까요.
<laughs>
그래서 물론 그걸 다 알면 좋지만 미국 사람은 다 모를걸요?
네. 네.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정말 필요한 부분들을 딱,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집 짓기에 제가 비유를 많이 하는데 바닥 공사하고 어쨌든 철근 콘크리트는 세워야 되니까 그 뼈대를 어떤 모양의 집을 짓겠다라는 그 뼈대는 우리가 갖고 있어야 돼요.
네.
이 뼈대가 없으면 처음에는 어떻게 어떻게 대충 뭐 저기 그 트로피컬 아일랜드 같은 데 있는 그런 집처럼 뭐 나뭇가지로 이렇게 할 수는 있지만 바람 불면 날아가고 위에다가 뭐 지붕 얹기가 힘들잖아요.
네. 날아가 버리겠죠. 네.
무거우니까.
네.
그래서 나중을 생각해서 처음에 집 짓기를 하기 위한 기초공사 문법을 첫 단계에서 하셔야 되고요.
네.
그런데 중요한 거는 문법만 하고 나중에 다른 걸 하는 게 아니라 듣기랑 말하기를 그때 바로 시작하는 거예요.
아, 문법을 끝내고 시작하는 게 아니라 같이 동시에 해줘야 되는 거네요?
네. 쓰기와 읽기를 먼저 하는 게 아니라 듣기와 말하기를 먼저 합니다.
네. 네.
왜? 이게 가장 오래 걸리거든요.
아, 오래 걸리기 때문에 먼저 시작을 해야 되는 거네요.
네, 오래 걸리고 가장 어렵고 되게 지속적으로 오랫동안 계속 인풋을 해야지 나중에 나올 수, 결과가 나중에 나오는 거기 때문에 듣기와 말하기를 먼저 하셔야 돼요.
네. 네. 네.
그리고 잘 들으면 말할 수 있고, 잘 들으면 또 쓸 수 있고, 잘 뭐 말을, 말을 할 수 있으면 또 들리기도 하고 다 연결되어 있어서 그 두 가지를 꼭 초반에 하셔야 되고, 좀 막막하죠.
네.
처음에 어떻게 듣기랑 말하기를 하지?
네.
문법은 어떻게, 어디까지를 해야 될까?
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정리를 해놓은 거고요.
네.
가장, 가장 기초적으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정말 그냥 무작정 듣기.
네.
네, 가끔 물어보세요. 아니, 그거는 애들한테나 통하지. 어른이, 어른일수록 해야 돼요.
어른일수록 또 내가 갓난아기라고 생각하고요.
그럼요. 우리한테 익숙하지 않은 소리들이 막 있단 말이에요.
아, 맞아요. 네.
예를 들면 스페인어에도 뭐 에르레 뭐 이런 발음.
네, 저, <laughs> 저는 듣고 막 이게 무슨 말이지, 이게 도대체.
<laughs> 그런 거 자꾸 들어야 돼요.
네.
들어야지 말할 수 있고, 들어야지 알파벳을 봤을 때 아, 이거구나 알 수 있고, 다 연결이 되기 때문에 무조건 틀어놓고 듣는 방법부터 시작하고, 무조건 말을 어떻게 입을 열 것인가 이런 것들이 이제 첫 번째 단계에 들어있고요.
네.
그걸 이제 한 달 동안 집중적으로 매일매일 하시는 거예요.
아, 한 달간요? 네.
네. 특히 문법은 이제 더 이상 안 해도 된다라고 생각할 정도로 기초를 이때 마스터를 정말 기본이 되는 것만 일단 하시고, 어, 저는 새로, 새로운 언어를 배울 때 무조건 그렇게 하는데, 휴대전화부터 시작해서 모든 제 주변의 환경을 다 언어 설정을 때 바꾸고요.
네. 네. 아, 배우실 언어로요?
네. 눈 뜨는 순간부터 잘 때까지 중간에 잠깐 쉴 때 뭐 시간 날 때가 아니에요. 아니면 정해진 공부하는 시간에만 그러는 게 아니고, 나는 그냥 외국에 유학 왔다라고 생각하고 제 뇌가 착각을 할 때까지 그 언어만 들어요.
아, 네.
그냥 라디오 틀어놓은, 팟캐스트 계속 틀어놓고 영화 틀어놓고 그렇게 하고 밥하고 설거지하고 청소하고 자고 일어나고 화장하고 샤워하고 다 하는 거예요.
네.
무조건. 운전할 때도.
아니, 요즘은 이제 유튜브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발달해서 그렇지만 예전부터, 예전부터 그렇게 하신 거예요?
얼마나 좋아요. 옛날에는 그렇게 하기 힘들어도 뭐 테이프라도 틀어놓는 거죠.
너무 힘들, 아,
계속 듣는 거예요. 무조건. 그 다음에 두 번째 단계에 한 삼십 일 정도를 잡아서 이때는 이제 조금 요거 기름치는 역할, 우리가 흔히 말하는 쉐도잉.
네.
지금 생각해보면 제가 쉐도잉이라는 그 용어라든지 그 방법에 대해서 몰랐는데 저도 모르게 하고 있었더라고요.
네. 아, 하고 계셨던 거네요.
네. 왜냐면 이것저것, 그러니까 저랑 비슷한 경험을 하신 분들이 외국어 학습자 중에 많을 텐데, 정말 열정을 가지고 한 사람들은 이것저것 하다 보면 그 중에 좋은 게 보여요.
네. 음, 또 누구나 다 했던 방법을 나도 어느 순간 하고 있게 되는 그런 건가요?
네, 그러니까 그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길을 찾아 헤매다 보면 그 길에 가 있는 그런 결과인 거예요.
네. 아,
아무도 저에게 그걸 가르쳐주지 않았죠.
네.
하지만 제가 가만히 보니까 언어를 여러 개 배우면서 관찰을 해보니까 아, 언어는 결국 모방이구나.
네.
그러니까 기본적인 문법만 알고 있으면 그 다음에 모방을 하는 거예요. 저 사람이 어떻게 말하는지, 성대를 어떻게 쓰는지, 그 다음에 어떤 때 어떤 단어를 쓰는지, 그 다음에 문장 structure를 만들 때는 어떤 순서로 하는지 보고 그냥 흉내를 내는 과정인 거예요.
아, 네. 음, 네.
눈빛은 어떻게 하고 손짓은 어떻게 하고, 아, 저런, 저 사람들은 이렇게 누구를 부르는구나.
흉내내기다.
이런 거를 보고 사실은 모방을 빨리 하는 사람, 눈치가 빠른 사람이 얼른 언어를 배우는데, 그거를 따라하려고 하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계속 소리를 틀어놓은 상태에서 따라하는 거예요.
따라하시게 되는 거네요.
그게 쉐도잉인 거예요.
아까 말씀하신 갓난애기가 사실 뭔가를 배울 때 부모님 따라오고, 그죠?
아이들이 쉐도잉 하고 있는 거예요.
친구들 따라오고 이렇게 하는데 그게 그런 식으로 하는 거네요.
네. 맞아요. 그래서 엄마가 말을 잘하면 아기들도 더 빨리 얘기를 하고 그만큼 그냥 인풋을 하는 것들이 나오게 되어 있고 어떻게 보면은 많이 집어넣는 게 이렇게 바로 내 입으로 필터를 최대한 많이 거치지 않고 나올 수 있도록 시스템을 만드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아, 맞아요. 네.
언어 공부는.
그리고 배울 때도 사실 완성된 문장이라든지 이런 걸 또 굉장히 또 신뢰가 높은 사람한테 바로 배우는 거잖아요.
맞아요.
그런 말을 쓰는. 근데 보통 잘 영어로 말을 하기 힘든 경우, 어, 외국어로 말하기 힘든 경우는 머릿속에 단어를 검색해요.
네.
문법을 찾아요.
아, 그쵸, 그쵸, 그쵸.
그래서 그걸 막 조합하는데 두려움이 마지막에 가로막아요. 이게 말이 될까?
맞아요.
쪽팔리지 않을까?
네. 네.
내가 이렇게 말했는데 틀리면 어떡하지가 되는데 사실 완벽한 문장을 바로 흡수하는 게 정말 빠른 길이겠네요.
네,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쉐도잉은 다른 것보다 이제 발음을 교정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자꾸만 따라하다 보면 어, 감이라는 게 생기는 거죠. 그래서 내가 말을 잘못해서 어?
아, 네.
이렇게 했던 것 같지 않은데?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는 거고요.
네, 네, 네,
그래서 뭐 결정적으로 언어를 뭐 못하는 사람이 기초가 없는데 잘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뭐 아주 용한 방법이라고는 볼 수 없지만 어느 정도 문법 공부를 하고 어느 정도 어휘 공부를 하고 다른 것들이 종합적으로 되었을 때 진짜 윤활유 역할을 적절한 시기에 해줄 수 있는, 그래서 어느 시기에 어떻게 쉐도잉을 할 것인가를 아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죠.
네. 어, 그럼 핵심을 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네. 네, 그게 제가 백 일 중에서 한 중간 단계 정도의 이제 이야기를 해놨는데요.
네,
그래서 뭔가 다음 단계로 도약을 하는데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어떤 재료들을 모으고 윤활유를 치고 이런 역할을 하는 게 이 단계예요.
네, 네,
말하자면 어휘력을 이제 늘리는 거예요.
네,
문법 철근을 쌓았으니까 재료를 사 모으는 거예요. 아, 우리 집엔 벽돌도 필요하고 우리 집엔 저런 조명도 필요하고 우리 집엔 어떤 가구도 필요하고, 근데 아직 배치하는 건 아니고 애들을 사서 모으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런 걸 하는 게 이제 어휘 공부하는 거고, 어휘에서는 또 이제 이것을 그냥 단어 단어만 외-, 앉아서 외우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우리가 단어를 더 잘 빨리 외워서 오랫동안 기억할 수 있는지, 벽에다가 그림을 걸 때 못 하나만 박으면 떨어지기가 쉽지만 한 여덟 개, 아홉 개, 열 개로 얘를 고정시키는 방법들이 있단 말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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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걸 어떻게 하는가를 제가 가르쳐 드리는 거고, 그런 다음에 단어 단어는 알아도 합해져 있는 한꺼번에 그 말이 쓰였을 때 못 알아듣는 관용어구.
네, 네, 그런 경우가 많죠. 네, 네.
네. 그게 진짜 문제인 거예요, 사실은.
<laughs>
우리가 아무리 단어를 많이 알아도 문법적으로 structure를 모르거나 두 개 이상의 단어가 합해져서 어떻게 뜻이 변하는지 이해하지 못하면 아무리 들어도 몰라요.
네, 네, 네. 모르죠. 그, 그, 네.
단어 단어 다 알아들었어도 저 사람 나한테 무슨 말 하는 건지 내용을 모를 수 있거든요.
그때 엄청난 진짜 자괴감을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아니, 아, 이거 공부했는데 이렇게 하는데 사실 무슨 뜻인지 전혀 감이 안 잡힐 때.
네. 네. 네.
네.
근데 이거를 그때그때 이제 마주할 때마다 기죽고 막 이러다 보면 나중에는 정말 못하게 되는데 아예 작정하고 관용어구를 한 몇백 개 외워버리는 거예요.
네.
그것도 제일 많이 쓰이는 것만 골라서. 그게 사실 되게 어려운 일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이거를 질질 끌고 막 다른 거에 힘쓰느라고 뭐 이번 달에 하나 외우고 다음 달에 하나 외워서 그렇지.
<laughs> 맞아요.
만약에 뭐 백 개를 한다 그러면 삼십 일이다 그러면 하루에 뭐 몇 개밖에 안 되잖아요.
네. 네네.
그렇게 외워나가면 사실 굉장히 많이 배울 수 있어요.
그 세 개씩만 하면 되겠네요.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재료 모으고 뭐 패턴 영어라든지 아니면 쉐도잉이라는 것이 과연 어디에서 만들어진 거고 원리가 뭐고 이걸 왜 중요한 거고 어떻게 공부하는 게 좋은 것인가 이런 거를 제가 이제 알려드려요.
네.
그래서 그런 거를 이 단계에서 마치시면 이제 두 달이 됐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삼 단계에 가서는 이걸 가지고 스스로 실전을 자꾸 해보는 거예요.
네.
예를 들면 말하기도 해보고, 말하기 혼자서 요즘 코로나 시대에 누굴 만나냐.
네. 네. 그 사실 조금 어렵다고 생각이 들죠.
세상에서 제일 좋은 친구가 있죠.
누군가요?
거울이요.
아, 거울 보고요?
네. 그리고 아나운서들도 저희는 뭐 외국어를 하는 건 아니지만 말하기가 빨리 늘으려면 제일 좋은 건 모니터를 많이 하는 거예요.
네네. 네. 아, 자기가 말한 걸 자기가 직접 보는 게 중요하군요.
보고 녹음해서 듣고 그 과정을 하시는 거죠.
네.
그래서 내가 외국어 뭐 전문가가 아니라 하더라도 자꾸 그렇게 해서 자기가 관찰을 하다 보면 뭔가가 보여요, 이제.
아,
그리고 이제 쓰기 같은 거가 매일매일 습관을 들이는 달이 이제 마지막 한 달인데요.
네.
매일 아침 저녁으로 거울 보고 자기랑 대화도 하고, 그리고 뭐 일기도 쓰, 쓰고, 그 패턴을 정해놓고 예를 들면 월요일은 뭐 화요일은 뭐 이렇게 지루하지 않도록 다양한 발음을 들어볼 수 있는 콘텐츠들로 계획을 짜서 하기도 하고, 그런데 과연 어떻게 하면 이 계획을 내가 실천할 수 있는가에 대한 그런 팁도 드리고, 그 다음에 뭐 어떤 거는 선생님이 꼭 필요하다, 어떤 건 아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그 제가 했던 실험 방식들을 통해서 삼 단계 이제 완전히 홀로서기가 가능한 단계로 만드는.
네. 네.
그리고 제가 마지막에 십 일을 약간 쿠션으로 뒀는데 구십 일 정도가 됐을 때 스스로 테스트를 하셔야 돼요.
아, 네.
뭐 토익 시험을 모의로 치던지 아니면은 뭐 책자를 가지고 한번 문제를 풀어봐도 좋고, 아니면 뭐 듣기, 말하기, 쓰기, 읽기 네 가지 영역에 맞춰서 자기 나름대로 테스트를 만들어서 해볼 수도 있고, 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아, 나한테 어디가 부족하구나 라는 거를 깨닫게 되면 그 부분을 마지막에 십 일 동안 집중적으로 물론 십, 네, 십 일이 물론 부족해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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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부족한 부분을 채우는 거네요. 네. 네.
부족하지만 그래도 스스로에게 동기부여와 자신감을 심어주기 위해서 십 일 동안 그 부분을 조금 더 집중적으로 하고요.
네.
그리고 나서 제가 그 부분의 이름을 Back to the Grammar라고 지어놨는데요.
네네.
그러니까 이때 만약에 문법이 부족하다 아니면은 뭐 뭐가 부족하다 이런 판단이 내려졌을 때 특히 문법 쪽이 내가 어떤 게 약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을 때는 그걸 하셔야 돼요.
음, 또 가능하고요.
그래야 다음 단계로 도약이 가능합니다. 네.
네.
어, 뭐든지 급하게 먹으면 체하는데 외국어는 제가 항상 그 비교하는 게 그 근육 만들고 싶잖아요, 우리가.
네. 네. 아, 그쵸. 몸짱이 되고 싶어 하죠.
네. 식스팩 남자들 다 만들고 싶어하고 여자들도 뭐 근육 만들고 싶은데 하루에 아홉 시간씩 한다고 해서 되나요?
네.
안 됩니다, 절대로.
아, 그렇겠네요.
시간이 필요하고 근육도 쉬어야 되고 올바른 영양 보충을 해줘야 되고 그래서 이게 차차차차 쌓이는 거지. 안 그러면 다치고 절대 이게 안 되거든요.
네.
우리의 뇌도 한꺼번에 그렇게 인풋이 안 돼요.
네.
그래서 외국어 공부할 때 한꺼번에 다섯 시간 공부한다? 별로 효과 없고 오십 분 하고 십오 분 쉬고 뭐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인터벌을 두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고요.
네.
그것처럼 한꺼번에 몰아서 하는 것보다 조금이라도 매일 하는 게 사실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매일 하는 게. 네.
그래서 네, 그래서 조금, 어, 판타지를 지우고 완전하게 정복하겠다라는 그런 어떤 환상을 지우고 마음을 좀 편하게 가진 상태에서 약간 멀리 보고 그 대신 이제 조금 조금씩 쪼개서 목표를 정해가지고 달려, 달리고 쉬고 또 달리고 쉬고 이거를 계속 하시면은 어느 순간에 자기도 모르게 막 되고 있는 모습을 발견하실 거예요.
꾸준하게 하는 게 중요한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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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어떤 그런 지속성을 이제 아까 뭐 메인터넌스도 말씀해 주셨는데 즐거움이 있어야 그게 또 유지가 되는 거고요.
<clears throat> 네. 즐거워야 돼요.
네.
그래서 사실 연애하면 너무 좋고 <laughs> 그래서 그게 좋은 거고, 아니면은 어떤 취미랑 연결, 내가 좋아하는.
네. <laughs> 네.